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기저기 망설이지 마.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모두 모두 알게 돼요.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여기저기 망설이지 마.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모두 모두 알게 돼요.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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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도 보고 싶고, 전도사님과 선생님도 보고 싶어요. 빨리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코로나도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이 기도 영상도 열심히 보내주고 말씀 영상도 열심히 보내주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멋있고 귀했답니다. 그것을 보고 전도사님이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우리 친구들이 와, 이렇게 코로나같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이렇게 노력했구나라는 모습들이 참 너무나도 귀하고 감사하게 다가왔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이런 코로나 속에서도 비록 온라인 예배이지만 예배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번 주에는 무슨 일이 있었죠? 저번 주에는 말이에요, 곡식 뿌릴 때가 되면 미디안 사람들이 와 하고 쳐들어왔었어요. 와 하고 쳐들어와가지고 이스라엘의 모든 곡식들을 다 가져가 버렸죠. 다 가져가 버렸죠. 재산도 다 가져가 버렸죠. 근데요, 그때 이 기드온이라는 주인공은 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이 두려워서 몸을 숨겨서 몰래 몰래 곡식들을 타작하고 막 그랬었답니다. 그때 천사들이 나타났었지요.
큰 용사여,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렇게 천사가 말을 했답니다. 근데 이 기드온이 어떻게 말했었냐면요, 아이고, 저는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가장 작은 자입니다. 우리 집안 속에서도 심지어 가장 작은 자입니다. 하고 두려워서 떨고 그랬었었죠. 기억나시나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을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질문! 과연 이 우상을 낮에 깨뜨렸을까요? 밤에 깨뜨렸을까요? 맞아요. 밤에 이 우상을 몰래 몰래 가가지고 꽝 하고 깨뜨렸었답니다. 그게 저번 주까지의 이야기였었죠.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이 깨뜨리고 나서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이 미디안 사람들과 전쟁을 하게 된답니다. 근데 전쟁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맞아요. 무기도 필요할 테고, 많은 사람들도 필요할 테고, 말도 필요할 테고, 맞아요. 그래요. 그랬을 때 이 기드온이 수많은 사람들을 모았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전쟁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기드온은 원체 소심하고 확신이 없었기 때문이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답니다. 원래 아침에는 모든 땅바닥에 이슬이 맺히죠. 근데 오늘의 기도는 이렇게 기도를 했답니다. 오늘 밤 제가 양털을 마당에다가 두겠습니다. 이 마당에다 둔 양털이 양털만 이슬이 맺혀있고 다른 땅들을 하나도 이슬이 맺혀있지 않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신 것을 내가 믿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답니다. 그러고 나서 이런 기도를 마치고 하룻밤이 지났어요. 어? 하룻밤에 자고 일어나 보니까 <gasps> 글쎄 말이에요. 아니 글쎄 양털만 맺혀있고 온 땅이 말라 있었던 거예요. <gasps> 우리 같았으면 이 놀라운 장면을 보고 와, 이건 바로 전쟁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텐데 이 기드온은 소심하고 무서움이 많은 사람이었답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께 기도를 했답니다. 확신이 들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하나님, 이번에는 말이에요, 이 모든 마당만 이슬 있고 양털만 이슬이 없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답니다. 아니 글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때요? 아니 이 양털은 적지 않은데 이 땅이 전체 다 젖어 있던 거예요. 그 모습을 보던 기드온이 드디어 결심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요, 이 엄청나게 많은 미디안 사람들과 전쟁을 하려고 백성들을 모았답니다. 수많은 곳에서 백성들이 모였는데요. 그 백성의 수가, 그 병사의 수가 32,000명이었습니다. 미디안의 병사는 근데 몇 명이냐면요, 13만 5천 명이었답니다. 13만 5천 명이면 꼴랑이 3만 명이 4배나 있어도 더 많은 숫자인데? 기드온은 깜짝 놀라고 걱정이 됐답니다. 근데 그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답니다. 기드온아, 32,000명의 숫자는 너무 많다. 숫자를 줄여라. 기드온은 이 소리를 듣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 숫자로 이 숫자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 안 그래도 작은 숫자인데 또 사람들을 줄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순종했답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 들어봤어요. 근데 말씀하시길, 너희가 그 수로 이길 경우에 너희의 힘으로 이긴 줄 알고 교만해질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서 벌벌벌벌 떠는 자들을 집으로 돌려 보내거라. 기드온은 말이야, 이 말씀을 듣고 여기서 벌벌벌벌 떠는 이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냈답니다. 32,000명에서 집으로 돌려보내니까요, 몇 명이 남았냐면요, 10,000명이 남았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이 병사들을 데리고 와서 물을 마시게 하라. 그래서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물을 마시게 할 때 어떻게 마셔요? 손으로도 마시고 입으로도 마시고 갖다 대서도 마시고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마시죠. 그런데 이 중에서 말이요, 한 손으로 떠서 먹이는 사람들만 따로 세워라 하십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한 손으로 떠진 사람 외에는 다 집으로 돌아가게 되고 한 손으로 떠진 사람만 여기 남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손으로 물 먹은 사람 몇 명이었냐면요, 고작 300명이었답니다. 아니, 기드온과 이 300명의 전사들이 이제 전쟁을 준비하게 된 거예요. 얼마나 걱정이 되었겠어요? 10배도 넘는 이 숫자를 어떻게 해야 되냐고 너무나도 걱정이 많았답니다. 그럼에도 믿음으로 준비했어요. 한밤중에 미디안의 진영에 기습하려고 말이에요. 감춰둔 항아리에 한밤중에 믿음을 기습하려고 말이에요. 이 횃불을 이 항아리에 숨겼어요. 그리고 나팔을 준비했죠. 그래서 밤에 기습을 쫙 했는데 그때 몰래 쳐들어가서 말이에요. 이 항아리를 깨뜨리고 이 횃불로 소리를 지르면서 나팔을 부부 불면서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이렇게 소리치면서 쳐들어갔답니다. 이 군인들은 잠자고 있다가 막 놀라가지고 말이에요. 허둥지둥 막 여러 군데를 막 돌아보면서 적군이 엄청나게 많이 쳐들어왔구나. 너무나도 당황하고 그래서 막 자기 팀인 줄 알고 막 허둥지둥 대고 막 난리도 아니었답니다. 결국은 말이에요. 이 하나님과 이 이스라엘 용사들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엄청난 대군 13만 5천 명의 미디안의 대군을 싸워서 이길 수 있게 되었답니다. 우리 이야기를 한번 다시 한번 되돌아볼까요? 기드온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기드온은 말이에요. 막 미디안 사람들이 쳐들어와도 벌벌벌 떨었던 사람이었답니다. 근데 그런 사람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말을 했죠. 큰 용사여, 하나님께서 당신과 너와 함께 계시노라. 이렇게 말을 했었죠. 자기 집에서도 가장 작은 자였고 바알의 제단을 무너뜨릴 때도 사람들이 두려워서 몰래 몰래 가서 깨뜨리고 또 전쟁에 나갔을 때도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확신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양털을 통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증거를 보여달라고 했었던, 어쩌면 좀 소심하고 약하고 작은 사람이었답니다. 오늘 천사가 말했던 큰 용사와는 아주 거리가 먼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기드온을 전쟁의 가장 큰 용사로 세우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이에요, 그 사람의 갖고 있는 힘이나 용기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주인공의 기드온처럼 말이에요, 자신감이 없고 또 힘이 없을지라도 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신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말이에요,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필요 없어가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크게 쓰실 수 있는 그런 큰 용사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할까요? 자, 손 모아봅시다.
전도사님 하는 기도 따라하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기드온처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도 큰 소리로 찬양하면서 주기도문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